야, 나 뭔가 뭔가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생각났어. 솔직히 일본어 듣기는 더 연습해서 뭐하니? 이제는 중국말을 배워보는 거야. 아니, 인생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중국 가서 중국 음식점 가가지고 마음대로 음식 시켜보는 거거든. 오케이, 좋아. 오늘부터 중국어 듣기 공부 일 일차.
前辈，我是这么考虑的。犯人为了不让治安局意识到车辆出事，并没有破坏证物车的电子系统。
와, 진짜 진짜 모르겠다.
既然这样，我们就能从车辆的行驶记录里找到他在空洞里停留的具体地点。犯人带着他移动不快，一定会在现场留下蛛丝马迹。到时候我们就能想办法分析出犯人的去向。
有理，先找到证物车，也能确定我们的推断是否正确。
哥哥，朱渊和青衣看来要先去找证物车。Fairy，我们接下来要帮朱渊和青衣尽快赶到证物车附近。 路线规划就靠你了。
야, 페어리 발음은 얘네가 제일 영어 같다.
前辈，能检测到证物车的信号吗？
와, 선배 알아들었다.
可以。
선배.
不知为何，今天空洞内信号格外强。
설마 중국어도 이러다가 김형은 왜 소녀처럼 말을 하십니까? 라고 되는 건 아니겠지? 일본어처럼 야, 왜 여고생처럼 말해? 하는 것처럼? 그건 아니겠지? 나는 성조를 여기서 배웠을 뿐인데.
哥哥，
也夺回来
아, 따거 할 때 그거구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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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的某些阴谋，而且也与我一直追查的事情有关。
생각해보니까 일본어 듣기가 더 필요한 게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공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고 있음. 공짜로 들을 수 있는 중국어 교보재가 존나 널려 있었음.
안녕하세요.
미호요 게임도 있고 소전도 있는데 소전은 사실 목소리 들어가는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근데 뭐 외국인이 광동어밖에 못 쓰는 거는 그럴 수도 있지 않나 싶긴 해. 동네 말이 많아가지고 어렵긴 한데 하나라도 해두면 뭐라도 되겠지. 그걸 할 수 있나? 읽는 언어 자체도 일본어로 바꾸고 난 다음에 일본어 음성으로 하면 일본어 공부가 더 될라나? 생각해보면 그건 이미 아이마스로 하고 있잖아. 아, 중국어를 듣고 자막을 일어로. 잠깐만, 너 좀 천재냐? 좀 하드한 거긴 하지만 좋은 공부긴 하다. 개쩐다. 와, 공부 두 배. 와, 잠깐만, 벌써 여기부터 지금 졸라 힘든다. 어, 폴리시 관련 내용이구나. 오케이, 확인 확인. 동의 동의스러. 게임 開始. 몽켄나 사명 진행 중. 재개 しますか?再開しますか? 오케이.
已抵证物车停留地点附近，
와, 야, 잠깐만.
开始加载附近环境数据。
데이터 따.
哥哥，在附近认真调查一下吧。
오니짱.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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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내가 글자가 일본어여도 말하는 게 일본어면 그래도 좀 알아먹었거든. 이지랄하니까 진짜 존나 새롭다. 아예 일본 게임 할 때보다 더 어렵다. 와, 아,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하드 트레이닝. 극동아시아 언어 하드 트레이닝. 자막 일본어, 음성 중국어. 나는 한국놈.
저 지금 외국 한복판에 떨어진 것 같음.
그러니까 이게 일본에 떨어진 것도 아니고 중국에 떨어진 것도 아니고 진짜 영어도 안 통하는 어딘가에 떨어진 것 같다. 또 아, 역시 일본어 하, 빠르게 읽는 게 안 된다. 와, 야, 스토리 이야기 존나 어렵다. 이렇게 되니까. 잠깐만. 어, 스타 본부. 와, 되게 옛날에 진짜 슈퍼 컴보이로 파이널 판타지 세븐, 식스 하던 그, 신, 그 생각난다. 들리는 소리도 없지 밑에 글자만 졸라 지나가지. 성검전설 할 때도 이런 느낌이었는데.
如此便真相大白了。
와, 씨.
犯人就躲在前面。
버, 버, 범인은 알아들었어. 아니. 응, 나와. 만국 공통어 응 나왔다.
这种气息，即使成了蜜蜂的碎 片，也 还是会让人毛骨悚然。
와, 야, 존나 모르겠다. 와, 존나 하드 플레이.
我早就认为此举有失公允，
지금 이게 일본어 공부일까 한국어 공부일까 중국어 공부일까 나도 몰라.
成为斩断城市上空邪恶夜幕的执法利剑。
아, 미야기 새끼 말 존나 어렵게 하네. 아니야, 인간이란 희한한 능력이 있어가지고 계속 보다 보면 언젠가는 뭔가가 기억에 남게 돼. 어. 아, 개빡세네. 나도 지금 개빡세거든요. 나, 나 우리말의 소중함을 좀 깨닫고 있어. 화장실 갔다 올게요.
잠시 후.
인생의 공부를 더하기 위해서 중국에서 만든 게임을 일본어 자막으로 중국어 언어로 음성 언어로 해보고 있음.
왜?
뭔가 공부가 되겠지?
어, 뭐 그렇긴 하겠는데.
잠깐만, 열두 시네. 슬 돌아갈 생각을 해야 되나 집에? 다른데 모두 그거 되고 있는데 태평양 고래꼬치만 한글 적혀있으니까 태평양 고래꼬치가 존나 마음이 편해지고 있음 지금. 갑자기 존나 반가워지는 태평양 고래꼬치. 잠 여기도 여기도 일본어 중국어로 되나? 한번 여기도 한번 끝장내봐. 매일매일 공부하기? 어, 야, 불란서 말로 아까 불란서 말로? 엘랑호라니 질 것 같잖아. 야, 어떻게 그런 나쁜 말을 해. 내가 불란서 말을 다시 봤을 때 어느 정도 알아먹을 수 있을까? 전혀 못 알아먹는다고 내가 확신합니다.
ドールズフロントラインツーデクシリウム。
읽어보자. Appuyez sur démarrer. 뭔 말이야? démarrer! 읽을 수는 알겠어.
慌ただしいのね。
Campagne.
心配ご無用よ。
Campagne. 어, événement à durée limitée. Salle de réaménage, réaménagement. Zone publique. Zone publique. Dortoir. Salle, salle d'envoi. 오, 오, Informa, information personnelle. Paramètres. Paramètres. Langue. Zone. Autre. 외프리 허벅지 쓰다듬고 싶다. 잠깐만, 레벨이 niveau든가? Niveau가 뭐야? Anniversaire. Progression de cette saison. 아니, 세, 세, saison? 모르겠다. D'exercice. D'expansion. Poupée de soutien? Soutien? Chinois, japonais, coréen. 어떻게 성우는 이렇게 극동아시아 삼국으로 짱. 어우, 모르겠다. 아, 아유 읽기 편해. 아유 읽기 편해. 모국어의 위력이란 그런 거요.